말씀을 삶으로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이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는 벌에 처하리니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아멘. 십이 장 말씀은 전체적으로 예수님의 제자들을 향한 가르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의 사명과 그들이 감당해야 할 역할에 대하여 말씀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시작하는 삼십오 절부터는 혼인집에 늦게 돌아오는 집주인과 도둑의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것에 대한 내용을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다시 오실 때를 준비하는 지혜로운 청지기의 역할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십 절 말씀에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아멘. 주인이 돌아올 때를 기다리며 깨어 있어 주인이 맡겨진 일을 잘 감당하는 청지기가 되도록 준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는 주인을 기다리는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평소에 준비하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한 치 앞도 알 수 없습니다. 소방관들은 화재를 대비해 소방훈련을 하고 군인들은 전쟁을 대비해 훈련을 합니다. 그리고 어떤 나라에서는 언제일지 알 수 없는 지진을 대비해 지진 대비 훈련을 합니다. 이렇게 준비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일이 언제 닥치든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언제나 경건하게 준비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에게는 주님이 언제 오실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준비되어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그날에 주님의 영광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 여쭙습니다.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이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이까? 예수님께서는 이 질문에 직접적으로 대답하지 않으시고 청지기에 대한, 청지기에 대한 말씀으로 대답을 대신합니다. 병행 본문인 마가복음 십삼 장 삼십칠 절 말씀에서 깨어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비유는 모든 사람과 제자들에게 동시에 주어지지만 먼저는 제자들을 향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종들에게 적절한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고 말씀합니다. 이 당시에는 주인의 집에서 집안의 전체를 관리하는 호텔의 총지배인과 같은 종이 있었고 그 밑에서 각자의 권한에 따라 일하는 종이 있었습니다. 주인이 떠나면서 각자의 종들에게 달란트를 따라 진실하게 일하도록 집안의 일을 맡기고 떠났습니다. 그리고 주인이 돌아올 때에 맡겨진 사명을 진실하게 행하는 종들은 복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진실된 종은 주인이 언제 돌아오든 상관없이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에 최선을 다해 주인이 보든 보지 않든 열심히 일을 합니다. 주인이 돌아왔을 때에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아멘. 주인의 말씀대로 진실되게 순종할 때 종이 생각하지 못한 복이 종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어리석고 진실되지 못한 종은 주인이 언제라도 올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임무를 망각하고 남녀 종들을 때리고 세상 사람들과 같이 먹고 마시고 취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리고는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않고 방탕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나 주인은 어느 날 갑자기 오셔서 그 모든 것을 보시고 주인의 뜻대로 행하지 행했는지에 따라 심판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본문의 두 종을 통해 깊이 생각해야 할 것은 첫째로 주인의 일을 맡은 청지기로서 충성을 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 다시 오심을 소망하며 준비하는 사람들은 맡겨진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해야 합니다. 주님이 주신 지혜와 진실한 마음으로 누가 보든 보지 않든 감당한다면 주님 오신 그날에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칭찬받게 될 것입니다. 주님은 반드시 오시지만 언제 오실지 알 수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깨어있어 더욱 진실되게 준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날에 이르서 항상 준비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 날이 다가왔을 때에 내가 행한 일로 인하여 심판을 받게 되므로 그 심판을 두려워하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주인이 언제 올지 모른다고 나태하고 맡겨진 사명에 소홀히 한다면 주님이 오실 그때에 내가 행하지 않은 일로 인하여 심판을 당하게 됩니다. 예상치 못한 상태에서 주님이 오시게 되면 심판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그때에는 후회해도 이미 늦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깨어있어 준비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제자들은 오늘 주님이 다시 오시더라도 부끄러울 것이 없도록 매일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들 또한 주님의 제자들입니다. 언제나 우리는 주님 앞에 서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날마다 진실되게 지혜 있는 청지기의 삶, 준비된 주님의 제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 주님이 언제 다시 오실지 모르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서 진실되고 거룩한 삶이 되길 원합니다. 항상 깨어있어 준비하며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삶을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